일월 육일 토요일 신년 특별 새벽 예배 오늘 다섯 번째입니다. 우리 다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사십육 편 일 절로 오 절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예, 제가 봉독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신년의 한 주간을 특별 새벽 예배라 그렇게 우리가 정하고 또 이렇게 한 주간 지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결심이 좀 섰지요? 작심 삼 일에서 벌써 끝난 거 아니죠? 작심 일 년. 우리가 일 년 동안 나의 의지는 연약하지만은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성령님께 여러분 도움을 요청하시면 그분이 도와주십니다. 엊그저께도 말씀드렸지만은 인생의 운전대를 하나님께 맡겨라. 그럼 그분이 운전해 주시는 거예요. 내 인생의 운전대. 그게 편한 거예요. 틀림이 없는 거예요. 그게 승리의 비결이라고 하는 것 기억하시고 금년에는 여러분 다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이미 우리는 믿는 것이에요. 확신을 갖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금년 한 해 여러분 승리 가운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새벽을 깨우게 하소서. 우리가 새벽 예배를 아침마다 드리는데 여러분 쉬운 시간이 아니죠. 일 갔다 오고 피곤하고 또 육체의 노동을 하는 사람들은 더 육체가 피곤하기 때문에 이 새벽에 나를 깨운다는 것이 쉽진 않죠. 오늘 이 의미는 시간적인 의미도 되겠지만은 고요한 그런 시간, 하나님과 내가 단둘이 만나는 그런 시간을 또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 새벽의 시간이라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새벽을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시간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새벽을 좋아하니까 새벽에 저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아주 좋아했다는 것이에요. 저들이 새벽에 기도의 삶, 또 말씀의 삶, 그런 것들을 많이 했죠. 여러분 어떤가요? 우리도 아침마다 이 새벽마다 다섯 시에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그런 삶을 살아가지요. 그게 바로 여러분 인생의 영양분이 되는 거예요. 힘이죠, 힘. 내 육과 영이 바로 모든 힘이 여기서 나오는 것이다. 그러니까 말씀 듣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여기서 힘을 얻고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 이 새벽이, 이 아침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자, 우리가 아침에 새벽에 다섯 시에 예배 드리지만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까지는 그냥 새벽이라고 우리가 인정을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또 늦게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늦게 일어난 분도 있기 때문에 한, 한 여덟 시, 뭐 요 정도까지는, 음, 고요한 시간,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이 새벽이, 예, 깨워지는, 음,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칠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 귀에 들렸도다. 여러분, 성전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예? 어떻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그 소리를 들었다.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는 거는 다 듣고 계세요. 생각으로 기도해도 하나님이 들으세요. 내 마음을 읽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생각도 하나님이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기도는요, 큰 소리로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도 있고요. 조근조근 조근조근 입술로만 소리내어서 조그맣게 기도할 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마음으로 기도드리는 그런 기도도 있어요.
다 좋은 기도예요. 중요한 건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 들으신다는 건 뭐예요? 기도에 응답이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고요한 아침에 정말 적막하죠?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 이전에 정말 하나님과 나 단둘이 있는 것 같은 그 시간, 정말 고요한 시간, 모두가 잠들어 있는 시간, 이 시간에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확실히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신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기도하는 시간이 다 다르지만은 고요한 때에 방해받지 않고 드리는 그 시간이 훨씬 기도가 잘 된다는 것. 그래서 여러분, 기도의 확신을 좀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서도 확신이 없을 때가 있어요. 그저 뭐 기도하면 들어주시겠지. 확신하고 좀 달라요. 뭐 기도해야지. 안 하면 또 뭔가 불안하잖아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니까 하지, 하지. 그럼 내가 정말 기도가 응답된다는 확신이 있어야 되는데 조금 더 있다가 체념하기도 하고 잊어버리기도 하고 뭐 그럴 때가 있지요. 그러지 마시고 계속해서 확신을 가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확신을 갖고 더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기도의 분량을 하나님께서 보시는 거예요. 우린 모르지만 얼마큼 기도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모르지만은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좀 더, 좀 더, 좀 더. 우리가 기도의 분량에 이르기 전에 포기하고 멈추고 그만두고 우리가 먼저 포기하잖아요. 여러분, 확신을 가지면은 음, 그치지 않아요. 계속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새벽에 아침에 고요할 때 하나님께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도와주셨다는 거예요. 물론 새벽에도 저녁에도 어느 때고 똑같죠. 그러나 이 아침이 참 기도의 시간이 좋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도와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요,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면 떠오르는 게 뭐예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 여러분이 어렵고 힘들고 여러분이 지쳐있고 어, 주저앉아 있고 넘어져 있고 그럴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손을 붙잡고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얼마나 귀한 분입니까? 나에게 도와주시는 분이 계시다는 것 여러분 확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기도할 때 구체적인 기도를 드리라 그랬어요. 구체적인. 예? 여러분 신년 기도의 제목을 적어서 어? 내라고 했더니 거기에 기, 기도의 제목이 구체적이지 않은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은 기도의 제목도 없어요. 그렇게 하면 응답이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아시니까 뭐 다 아시겠지. 그렇지 않아요. 아시지만은 여러분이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에게 내가 보기를 원하느냐? 그 당연한 것 아닙니까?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의 소원이 뭘까요? 보는 거죠. 눈이 떠지는 거죠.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정녕 보기를 원하느냐? 그 사람의 대답을 듣기를 원하신 거예요. 네, 선생님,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보고 싶습니다. 당연한 말씀이지만 구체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하기를 원한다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나열해서, 예? 그런 습관을 여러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하나님 전부터 내가 기도하신 거 다 아시지요? 그냥 뭉뚱그려 가지고 다 도와주세요. 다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이거는 썩 좋은 기도가 될 수가 없습니다. 구체적, 그러기 때문에 기도하는 시간이 많이 필요한 거예요. 어떻게 여러분 잠시 앉았다가 눈 감고 눈 뜨고 일어설 수 있겠어요? 기도할 구체적인 내용들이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데. 이제부터 여러분 기도를 항상 구체적으로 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네, 어떻습니까 여러분? 금년 한 해 잘 살아야죠. 승리해야죠. 특별히 영적으로 우리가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려면 새벽을 깨워야 됩니다. 새벽을 깨운다는 건 무엇입니까? 새벽에 하나님을 만나라, 그런 얘기예요. 이제 금년 한 해가 이렇게 시작이 벌써 진행이 되었습니다. 금년 한 해 모두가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 하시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가득 넘치게 되기를 바랍니다. 새벽을 깨우십시다. 새벽에 하나님을 만나십시다. 그분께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합시다. 그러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까지 신년 특별 새벽 예배는 마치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베드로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벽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큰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